안녕하세요. 은하입니다. 오늘은 최근 문의가 급증하고 있는 주피터 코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종목, 단순히 시세만 보는 접근으로는 절대 파악이 안 되는 흐름입니다. 최근 여러 커뮤니티와 차트 분석글이 쏟아지고 있지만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정보를 찾기나 쉽진 않죠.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시중에 떠도는 정보들과 차원이 다른 정보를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무료로 자료를 공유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쉽게 얘기를 하면은 지금 이 코인이 왜 주목을 받고 있는지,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방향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VIP 세력 내부 데이터란 뜻입니다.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세력들의 매집 포인트, 지정된 목표 가격대, 그리고 매수, 매도 타이밍, 심지어 예상 펌핑 구간 시간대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. 이 자료를 통해서 보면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흐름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세력들의 자금 유입과 시점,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이 매우 정교하게 짜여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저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재 이 주피터 코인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좀 추적 중이고 이미 몇 차례 타이밍 포착에 성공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코인 관련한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이기도 하죠. 이 자료는 단순히 좋다 나쁘다 수준이 아니라 실제 투자에 활용 가능한 정밀도 높은 기준선을 제공합니다. 따라서 감에 의존한 투자가 아닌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할 정보입니다. 지금 여기에 안내된 제 개인 번호로요. 주피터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를 24시간 무료로 이제 확인 가능하도록 준비해 두었습니다. 지금의 판단이 올해의 수익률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불확실한 시장일수록 정보의 정확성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하는데요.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힘들어하지 않고 웃으면서 매매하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의미 있는 자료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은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